먼저 한국 연예계의 다양한 소식을 깊이 있게 전해드리는 연예 뉴스 채널에 찾아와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최근 케이비에스가 특별 음악 프로그램의 메인 주자로 트로트 가수 김용빈을 선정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K-팝 아이돌이 무대를 장악하고 있는 이 시대에 중장년층의 음악으로 인식되던 트로트를 대표하는 김용빈이 중심에 선다는 사실은 다소 의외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아이돌이 아닌 트로트 가수를 선택한 이 결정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이는 단순한 파격이 아닌 음악방송의 방향성과 대중성의 균형을 다시 생각하게 하는 전략적 시도가 아닐까요? 지금부터 그 숨은 배경과 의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한때는 시대에 뒤처진 옛날 노래로 취급받으며 K-팝 열풍 속에서 점점 자리를 잃어가던 트로트가 이천이십 년을 기점으로 놀라운 부활을 이루었습니다. 과거에는 노년층을 위한 음악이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이제는 전 세대를 아우르며 대중적인 장르로 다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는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 같은 오디션 프로그램의 성공이 있습니다. 탄탄한 구성과 다채로운 참가자, 감각적인 연출을 통해 이들 프로그램은 트로트를 대중, 특히 젊은 세대에게 친숙하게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트로트는 더 이상 촌스럽고 고리타분한 무대가 아닙니다. 최신 감각을 반영한 스타일링과 세련된 무대 매너를 갖춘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가수들은 이제 아이돌 못지않은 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존재감, 화려한 의상, 그리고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로 트로트는 젊은 감성까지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제 트로트는 노인을 위한 음악이라는 낡은 이미지를 벗어던졌습니다. 오히려 요즘 젊은이들은 트로트를 통해 진솔한 감정, 서정적인 가사, 그리고 단순하고 편안한 멜로디 속에서 마음의 위로를 얻고 있습니다. 이는 때로는 과도하게 세련되고 복잡한 케이팝에서 느낄 수 없는 감성입니다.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이 새로운 트로트의 물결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또 다른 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공영방송인 케이비에스는 오랫동안 출연자 선정 기준에 있어 뚜렷한 방향성을 유지해왔습니다. 바로 깨끗한 이미지와 안정적인 커리어, 그리고 세대 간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는 아티스트를 우선시한다는 점입니다. 이런 기준에서 볼 때 김용빈은 매우 자연스러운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무대 매너와 편안한 보이스, 그리고 대중에게 친근한 인상을 갖춘 가수로 중장년층은 물론 젊은 세대에게도 부담 없이 다가갈 수 있는 인물입니다. 반면 K-팝 아이돌들은 대개 글로벌 팬을 겨냥한 독특하고 개성 강한 콘셉트를 지니며 때로는 논란에 휘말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김용빈처럼 노스캔들 위 깔끔한 이미지와 감성 중심의 무대를 보여주는 아티스트는 대중성과 신뢰를 중시하는 케이비에스의 안성맞춤입니다. 특히 세대를 아우르는 방송 콘텐츠를 기획할 때 그의 존재는 안정성과 공감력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카드로 작용합니다. 매년 수백 개의 아이돌 그룹이 쏟아져 나오는 K-팝 시장은 이제 포화 상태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케이비에스를 포함한 방송사들은 더 이상 같은 콘텐츠로는 시청자의 관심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인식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젊은 세대에 초점을 맞춘 트렌디한 음악 프로그램이 여전히 인기를 끌고는 있지만 콘텐츠의 다양성과 감성의 깊이라는 측면에서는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트로트는 전혀 다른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로트는 단순한 복고 음악을 넘어서 전통의 가치를 새롭게 조명하고 진정성 있는 감정으로 세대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과 노년층은 여전히 전통적인 티비 시청 습관을 가지고 있으며 화려한 아이돌 음악보다는 진솔하고 따뜻한 목소리를 통해 큰 감동을 받습니다. 이러한 시청자층은 공영방송 케이비에스가 결코 간과할 수 없는 핵심 대상입니다. 따라서 김용빈을 비롯한 트로트 가수들의 등장은 단순한 콘셉트 변경이 아니라 케이비에스가 공영방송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현대성과 전통성을 동시에 추구하고자 하는 의지를 반영한 전략적 선택입니다. 젊은 세대의 감각을 만족시키는 동시에 나이 든 세대의 감성을 존중하는 균형 잡힌 콘텐츠가야말로 오늘날 방송이 나아가야 할 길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요즘은 외모, 유행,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와 같은 보이는 가치가 예술가의 성공을 좌우하는 시대입니다. 그런 흐름 속에서 케이비에스가 화제성보다는 진정한 음악성을 가진 트로트 가수 김용빈을 주인공으로 내세운 것은 단순한 캐스팅이 아닙니다. 이는 공영방송으로서 케이비에스가 여전히 진짜 예술, 위 가치를 존중한다는 강력한 문화적 메시지입니다. 단기적인 인기를 좇기보다는 음악 그 자체가 가진 본질적인 힘을 다시 조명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인 것입니다. 김용빈은 트렌디한 스타일이나 대형 팬덤을 가진 가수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는 탄탄한 가창력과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할 줄 아는 능력, 그리고 진정성 있는 무대 태도로 관객을 사로잡습니다. 요즘처럼 모든 무대가 시각적 자극에 치중되는 시대에 오히려 이런 절제된 감동이 더 오래 남습니다. 그의 무대는 화려하진 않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심은 쉽게 잊히지 않습니다. 케이비에스는 이번 선택을 통해 음악계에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듯합니다. 진짜 예술은 일시적인 인기보다 깊은 울림을 남긴다. 방송사는 대중의 기호를 따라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대중의 감각을 이끌어가는 책임도 있어야 합니다. 그런 점에서 김용빈의 기용은 대중성과 예술성의 균형을 고민하는 케이비에스의 진심 어린 선택이며 진짜 음악인에게 보내는 조용한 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예술성이나 대중성 외에도 김용빈의 발탁에는 방송국 내부의 전략적 판단이 작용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한국 연예계에서는 소속사와 방송사의 관계가 출연자 선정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김용빈의 등장 역시 케이비에스와 그의 소속사 간의 긍정적인 협업 관계를 반영한 결과일 수 있으며, 이는 양측 모두에게 장기적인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상호 전략의 일환일 수 있습니다. 또한 케이비에스는 최근 음악 프로그램의 이미지 리브랜딩을 추진 중일 가능성도 큽니다. 다른 방송사들이 아이돌 중심의 콘텐츠에 집중하는 반면 케이비에스는 차별화된 색깔을 추구하고자 하는 움직임을 보여왔습니다. 예술성과 감성, 전통을 중시하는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려는 케이비에스의 노선에 김용빈처럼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는 안성맞춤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단순한 출연 결정처럼 보일 수 있지만 케이비에스 내부의 운영 구조와 콘텐츠 전략을 고려해보면 이는 단기적인 시청률을 넘어서 방송사의 정체성과 브랜드 가치를 재정립하려는 장기적 비전의 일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용빈을 선택한 것은 아이돌을 포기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술성과 진정성을 갖춘 아티스트에게 무대를 넓혀주기 위한 케이비에스의 전략적 움직임이라 볼 수 있습니다. 화려함과 속도를 추구하는 요즘 미디어 환경 속에서 케이비에스는 느리지만 의미 있는 길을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단기적인 인기를 쫓기보다는 오래 남을 수 있는 문화적 정체성을 구축하겠다는 의지가 엿보입니다. 이 선택이 성공한다면 케이비에스는 전통과 현대, 감성과 기술, 대중성과 예술성을 아우르는 새로운 음악 콘텐츠의 길을 열 수 있을 것입니다. 단순한 콘텐츠의 변화가 아니라 공영방송으로서의 가치를 실현하는 상징적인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물론 여전히 남는 질문이 있습니다. 과연 빠르고 자극적인 콘텐츠에 익숙한 젊은 시청자들이 이 새로운 흐름에 동참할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이는 분명 도전이지만 동시에 새로운 세대와 함께 음악의 의미를 다시 써내려갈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연예 뉴스는 앞으로도 깊이 있는 분석과 따끈한 연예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